자, 6번. 자, 다음과 같은 대소관계를 만족시키는 세 자연수가 있는데, 자, 그것이 이 조건도 만족시키더라. 자, 이랬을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의 값을 구해보세요. 자, 선생님은 이 문제를 보는 순간 일단 좌변을 전개해서 얘를 정리하다 보면 인수분해가 되는 꼴이 되겠구나. 다 예상을 했거든요. 자, 그래서 요 괄호부터 먼저 전개를 해볼게요. 그치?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A, B, C인데 그것이 55배의 A 플러스 C와 같았어. 자, 이렇게 됐죠. 그러면 일단 A, B, C, A, B, C 하나 없앨 수 있고, 그치? 자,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데 A, B, C가 모두 동차식이니까 한 문자에 관해 내림차순 정리를 해볼게요. 자, A에 관해 내림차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묶이겠죠. 그쵸? 그럼 얘는 B 플러스 C의 A의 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A에 대한 1차 찾아봤더니 항이 이렇게 있잖아. 그지? 그러면 내가 A로 묶었을 때 B제곱 플러스 2BC 플러스 C제곱, 자, 이렇게 남겠네요. 그 다음 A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 항들을 딱 봤더니 아, 본능적으로 어때? BC를 공통인수로 묶어서 B 플러스 C의 형태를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. 그치? 왜냐하면 요 A에 의해서 묶여진 이 항들도 B 플러스 C의 완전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식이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각 항에 B 플러스 C가 공통인수로 묶여 있으니까 자, B 플러스 C로 또 한번 묶어볼게요. 그랬더니 A제곱 플러스 B 플러스 C의 A 플러스 BC. 자, 이제 우리 눈에 익숙한 꼴이 나오죠. 그러면 요 중괄호 안의 식 또한 자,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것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자, B 플러스 C, A 플러스 B, 자, A 플러스 C. 자, 이것이 내가 이제 좌변을 정리한 결과예요. 그랬더니 그것이 자, 우변에 누구와 같더라? 55배의 A 플러스 C야. 자, ABC가 자연수잖아요. 그럼 A 플러스 C가 0이 될 리가 없겠죠. 그러면 양변을 A 플러스 C로 또 나누는 것이 가능해. 그래? 그러면 두 자연수끼리 더한 것들의 곱이 55라는 얘기야. 자, 55 소인수분해하면 뭐가 됩니까? 5 곱하기 11 이렇게 되잖아.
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ABC의 대소관계가 명확하게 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, A 플러스 B의 값이 B 플러스 C보다 더 작을 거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A 플러스 B가 5고 B 플러스 C가 11이 되겠구나라는 사실을 알았어. 자, 선생님, 그러면 ABC를 다 구하려면 식이 3개나 있어야 되는데 이거 두 개밖에 없어서 ABC 못 구하지 않아요? 자, 우리가 이제 놓치고 있는 게 또 뭐죠? ABC가 자연수. 그러면서 이러한 대소관계를 가지고 있어 라고 했기 때문에 자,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A와 B는 A가 2고 B가 3일 수밖에 없어요. 그쵸? 자, 그래? 그럼 B의 값이 3이면 여기서 C가 얼마라는 걸 알게 됐어? 자, 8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죠. 고로 문제에서 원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의 값은 4 플러스 9 플러스 64 얼마? 네, 77이 나왔네요. 자, 그래서 정답은 얼마예요? 77 이렇게 되는 겁니다.